뉴사우스웨일즈 주정부는 마흔세 개 지방정부 지역에 오 년간의 주택 공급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John's Diary의 존입니다. 바로 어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알비에이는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하여 삼 점 팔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이는 이 년 만에 최저 수준이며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과 호주 국내 인플레이션 완화에 대응한 조치였죠. 알비에이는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으며 이는 부동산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즈 주정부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삼십칠만 칠천여 채의 주택을 공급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실행 중에 있습니다. 시드니 동부 지역이 전체 목표의 사십일 퍼센트, 중부 지역은 삼십칠 퍼센트, 서부 지역은 이십이 퍼센트를 담당합니다. 이는 연간 약 칠만 오천사백 채, 월간 육천이백팔십 채의 승인 속도를 요구하는 것이죠. 이 목표는 연방정부의 주택 백이십만 채 공급 계획에 따라 뉴사우스웨일즈에 할당된 수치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좀 있어 보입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의 승인 속도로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뉴사우스웨일즈의 월간 승인 건수는 약 삼천칠백오십 건, 목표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부족한 수준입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약 삼만 채 이상이 부족합니다. 현재 승인 속도로는 목표 달성이 어려우며 이는 주택 공급 부족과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행정 지연이라고만 생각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오 년간 주택 공급난이 본격화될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죠. 무엇이 이렇게 공급을 지연시키고 있을까요? 첫 번째, 지방정부 승인의 지연. 호주 정부의 인허가 권장 기준은 사십 일이지만 뉴사우스웨일즈 주정부의 개발 신청 평균 승인 기간은 구십 일에서 백십오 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부 council은 개발 신청을 승인하는데 평균 이백 일 이상 소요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지연은 주택공급 목표 달성에 큰 장애물이 되고 있죠. 두 번째, 다단계 승인 절차. 뉴사우스웨일즈주는 개발 절차 단계가 많고 중복되는 게 많습니다. 평균 오십 개 이상의 단계를 거쳐야 하며 중간에 여러 기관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특히 단계마다 다른 기관, 중복된 문서, 불일치된 해석 기준으로 인해 많은 지연이 발생하고 있죠. 세 번째, 규제 문서와 기준이 지나치게 방대. 뉴사우스웨일즈는 하나의 지역에 적용되는 여러 가지 규제가 동시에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 용도, 밀도, 고도 제한 등이 있는 엘이피, 건축 디자인, 일조권, 발코니 폭 등이 포함되는 디씨피, 주정부 차원의 특수 정책이 포함되는 에스이피피, 기부금 요구 기준인 아이씨피 등입니다. 이 모든 문서가 중복 적용되거나 충돌되는 경우가 많고 어떤 때에는 일반 개발자가 해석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번째, 불명확한 규정과 재량권 남용. 개발 승인은 객관적 기준보다 해석과 재량에 좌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동일한 설계인데도 어떤 council에서는 승인, 다른 곳에서는 반려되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죠. 또 주민 반대가 많으면 정책과 무관하게 승인을 지연시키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정책 변화가 잦고 일관성 결여. 최근 몇 년간 뉴사우스웨일즈의 주요 계획 정책이 계속 바뀌어 왔습니다. 그래서 매년 다른 기준이 적용되다 보니 장기 계획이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즉, 이런 일관성이 없는 정책 변화가 불확실성을 증가시켰고 주택 공급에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즈 주정부는 주택 공급 목표 달성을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추진하고 개선 중에 있습니다. 첫 번째, 개발 승인 간소화. Housing Delivery Authority를 설립하여 육천만 달러 이상 가치의 프로젝트 또는 백 세대 이상의 주택 등의 복잡한 승인 절차를 간소화하여 주택개발 프로젝트의 진행 속도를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지방정부 성과 평가 도입. 주택 승인 절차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지방정부의 승인 성과를 평가하여 승인 지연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재정 지원 및 인센티브 제공. 주택 개발을 장려하기 위하여 주택 공급 목표를 초과한 지방정부에는 이억 달러 인센티브를 제공하며 개발자에게도 주택 개발을 촉진하기 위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인프라 투자 확대. 인프라 투자를 확대하여 주택 공급을 촉진시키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켜 주택 개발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교통중심 개발 확대. 교통중심 개발을 통해 교통 인프라와 연계된 주택 개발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즉, 주택 공급과 교통 편의성을 동시에 높이고자 합니다. 여섯 번째, 지속적인 모니터링 평가. 주택 공급 목표 모니터링을 통해 목표 달성 여부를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필요한 경우 정책을 조정하여 목표 달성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바로 어제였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알비에이는 기준금리를 다시 한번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해 삼 점 팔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이는 인플레이션 둔화와 소비 위축을 이유로 들었지만 또한 주택 수요를 자극시키고 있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대출이 쉬워집니다. 그리고 집을 사려는 구매자들은 시장에 더욱더 많이 진입하겠죠. 앞에서 언급했듯이 이미 뉴사우스웨일즈 한 곳에서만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삼만 채 이상의 주택이 공급되지 못하였습니다. 주택 공급 목표는 단지 숫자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미래의 집값이 되는 것입니다. 미래의 임대료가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 삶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문제입니다. 지금처럼 공급은 막히고 금리가 내려가는 상황은 부동산 시장의 이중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John's Diary의 구독자 여러분, 지금은 다시 한번 인생의 방향을 재정비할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의 집 걱정, 투자 고민, 존이 끝까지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John's Diary에 조인하신 분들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